안녕하십니까. 릴캐스트의 제인봉팔 장봉팔입니다. 오늘 릴캐스트 네 번째 시간인데요. 국내에서 또 핫한 코치님이시죠? 코치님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장봉팔입니다. 일단 저희 릴캐스트 시청자분께 간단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너비즈라는 팀을 운영하고 있는 최영준이라고 합니다.
현재 휘트니스 코치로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안경 필요 없으신 건가요?
예, 도수가 없어요.
아, 도수가 없는 안경이구나.
예, 도수 없는 그냥 패션. 도수 있으세요?
아, 네, 저 도수 있어가지고, 네, 네네.
아, 도수 있어요?
일단 휘트니스 코치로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코치를 하시는 건지.
네. 원래는 이제 여성 선수들을 무대에 올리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요 근래 이제 조금씩 남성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전반적으로 무대 선수들을 무대에 올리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그 본인에 대한 어떤 직업도가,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네, 굉장히 날카로우시네요.
네, 직업도? 아, 만족도. 네. 직업도?
저한테 날이 서 계신데 처음 뵀는데 이러시면 저 되게 주눅 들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네네. 본인에 대한 어떤 직업에 대한 만족도를, 아, 매우 만족하시는구나.
저 매우 만족. 매우 만족.
그럼 그 여성 아까 전문이라고 하셨는데, 아니요, 여성 귀가 안 좋으신가요?
여성의학과요?
어쨌든 모든 남성들의 부러움과 어떤 질타의 대상이잖아요.
네.
네, 혹시
그러니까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그럼 봉팔 씨는 제가 부러워요?
네.
왜죠?
뭐 정상적으로 테토가 나오는 사람이라면 다 부러워하지 않을까요?
그게 부러워요?
네, 뭐 저는 그렇게 일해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하고 싶으세요?
기회만 된다면.
아, 그래.
네.
형수님.
아, 저는 장봉팔이지 장성엽 씨랑 상관없어요.
<laughs>
뭐, 아, 장성엽 씨 형수님께 하시는 말씀이시죠?
아니, 아까 DM이 왔더라고요. 안 그래도.
아, 그 장성엽 씨 형수님이랑도 친하신가 봐요.
가끔씩 이렇게 DM을 보내주세요. 네, 그래서 막 대화를 많이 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읽을 수는 있는 정도.
그러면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우선 ESNFP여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ESMFP는 뭐죠?
아니, ESFP P여야 하고, 아니, MBTI.
아, MBTI 말씀하시는구나. 아,
그리고 요즘에 제가 그 환승연애라는 걸 되게 늦게 봤어요. 거기 그 나연이라는 친구가 나오는데, 오, 이상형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면 혹시 그 나연 씨가 만약에 워너비즈에 오신다면 할인 가능합니까?
네. 네. 네네. 아, 그건 안 돼요.
아, 그러면 레슨?
그거 일은 일이고 공과 사는 구분을 정확히 해야 돼가지고.
네네네. 그럼 레슨의 질이 혹시 다른 분에 비해 올라가나요?
아니요.
전혀.
아, 그런 건, 아, 확실하게 그거는.
공가사는 저는 확실합니다. 네, 확실합니다. 네.
그러면 10년 동안 하셨잖아요.
네.
그래도 그 중에 한 명의 레슨생 중에 본인 스타일은 있지 않았을까?
아, 있었죠.
그분의 레슨의 질은 높았나요? 뭐 남들 연락보다 더 잘 받는다던가.
아니요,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이모티콘 하나 붙이는 정도?
아, 그 정도로 표시를, 티를 내시는구나.
네. 그냥 저 혼자만의 그 이모티콘을 안 써요, 원래 잘.
아, 네네네. 아, 이모티콘 안 써요?
안 쓰는데 이모티콘 하나 정도 그냥 나도 이렇게 그분 모르게.
네네. 혹시 워너비즈 수업 받는 분 중에 영준 코치님의 답장에 이모티콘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아, 이분이 나를? 이라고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까 뭐 서두에 말씀하셨지만 여자분만 또 이렇게 코치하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현재 뭐 그럼 남자 선수들을 지금도 코치하시는데 뭐 종목이 있을까요?
네. 다 있는 것 같아요.
Physique, classic physique, 뭐 바디빌딩 뭐 다 있으신가요?
영어를 좀 잘 하세요?
아, 저는 미국에서 있다 와가지고 저는 꽤 오래 있었어요.
얼마나 계셨어요?
그래도 고등학교까지는 거기서 다녔었어서.
언제부터요?
근데 제 호구조사 하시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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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네. 좀 좀 그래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몇 년생이세요?
저 올해 28살입니다.
와, 28.
네.
그럼 몇 년생이시죠?
그런 질문 예상치 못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장성엽 씨를 코칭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연차로 보면 2년 차 된 것 같아요.
그분이 뭐 운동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서.
운동 잘해요.
아, 잘합니까?
네, 그거는 확실히 잘하고요.
아, 그럼 그냥 믿는 거 없이 깝죽거리는 스타일은 아니었나 보네요.
맞아요. 그거는 확실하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운동할 때와 자기 일할 때와 하지 않을 때 너무 다른 사람이에요. 네.
뭐 어떻게 다르죠?
그러니까 운동하지 않을 때 보는 그 장성엽 선수는 선수라고?
네네.
이 사람이? <laughs> 라고 생각이 드는데 덤벨 잡으면 눈이 바뀌어요.
어, 네네. 어,
그리고 운동도 되게 잘하고 그래서 처음에 되게 놀랬어요.
네네. 어떤 부분이 놀란 거죠?
운동을 잘해서.
아, 잘해서 못할 줄 알았는데.
못할 줄 알았어요. 그냥 힘만 세고 그냥 무식하게 들기만 할 줄 알았어요.
아, 못할 줄 네. 아, 네네.
네, 근데
그렇게 생겼잖아요, 솔직히.
그쵸. 엄청 그렇게 생겼죠.
네. 네.
근데 잘해요. 그리고 또 하나 되게 스마트해요.
스마트.
머리가.
머리가.
예.
어떤 면에서요? 전 그렇게 이해도가.
이해도가 빠른 것 같아요. 예, 이해도가 되게 빠른 편이고,
그냥 하는 거 보면 그냥 무거운 거 몇 번 들었다 놨다 하고 그냥 그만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과 확실히 달라요.
아무튼.
예, 그거는 확실해요.
새삼 놀랐습니다, 장성엽 씨.
예.
이게 암호가 걸렸는데. <laughs> 이런 거 장성엽 씨가 했으면 이제 난리 났다고요. 이제 이거 집어 던지고 이제.
계속 스크린 캡처 하셨어요?
아, 스크린 캡처가 계속 됐나요?
잠시만. 아, 네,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장성엽 씨는 운동을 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번에 뉴욕 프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큰 이변만 없다면 장성엽 선수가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아, 혹시 큰 이변이라는 건 뭐 어떤,
네. 장성엽 선수보다 더 좋은 선수가 나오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누가 나오던지 확실하게 경쟁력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등이 쓰레기여서 저 양반이.
네. 네, 네, 그쵸. 근데 예뻐서 괜찮아요. 그리고 뭐 작년에도 마찬가지로 올림피아 헤드 저지인 와인버그 아저씨가 저희가 그 등을 딱 보여줬을 때 저는 손발을 떨고 있었거든요.
아, 왜 떨었죠?
욕 먹을까봐.
아, 욕먹을, 아, 셋이랄까, 와.
쉣이라는 단어가 나올까봐. 근데 오히려 되게 너 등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그러니까 관점 자체가 우선 쉐입을 많이 보기 때문에 당연히 등에 대한 볼륨감이나 분리도 이런 거를 따졌을 때는 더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나 쉐입을 따졌을 때는 되게 잘 어울리는 쉐입을 갖고 있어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What the fuck 이러면서. 제가 최근에 장성엽 씨 얘기 들었을 때 그 숙취를 없애는 방법도 강의를 해주신다고.
네, 맞아요. 네.
그건 어떤,
그게 주제가 숙취를 없애는 강의 주제가 아니었고, 네, 그냥 흉쇄 유돌근에 대한 주제였어요.
아, 네네네네.
주제가.
아, 그게 무슨 상관이죠?
그러니까 흉쇄 유돌근과 숙취와의 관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흉쇄 유돌근이 어디에 있는 거죠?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목을 한번 돌려서, 네, 고개 한번 잡아보세요.
네.
네, 고개 흉쇄 유돌근인데 그 친구가 이제 긴장도가 높거나 어떠한 기능 부전이 오게 되면 숙취가 심해져요.
여기요? 아, 네네. 네네. 아, 얘 때문에요?
네, 그 때문에 숙취가 심해져요. 그냥 생리학적인, 해부학적인 시선에서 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친구들이 너무 이렇게 지루한 얘기만 하면 힘들어 하니까 그거를 살짝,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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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렇게 해서 숙취가 최대한 남지 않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술 마실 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마른 안주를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네.
마른 안주를 드시면 숙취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아, 네네네.
네, 마른 안주, 오징어나 딱딱한 음식을 내가 이제 술을 많이 먹게 되면 숙취가 있을 수가 있고, <laughs> 그리고 술을 마실 때 이게 꺾으면 안 돼요.
마른 안주, 뭐, 오징어, 뭐, 네네네. 네. 아, 꺾으면 안 돼요? 이게 아, 그럼 어떻게 마셔야 되죠?
원샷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laughs> 아니, 아, 네.
이렇게 많이 마셔야 돼요. 이 딱 꺾으면 얘 놀래요.
네. 아, 얘가 놀래요.
네, 우리 교통사고 난 거랑 똑같은 거죠. 너무 기분이 좋아서 흥분해가지고 딱 하는 순간 얘네가 놀래기 긴장도 높아지기 때문에 숙취가 좀 생길 수 있고요.
네네. 네. 네. 네네.
술 먹을 때 상대방이랑 대화를 하실 때 이렇게 정면으로 하시는 건 상관없는데 이렇게 보고 오랜 시간 이야기를 하셔도 숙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럼 만약에 지금 현재 이 상태로 저희가 술을 마시고 있다고 생각하면 영준 코치님은 지금 요렇게 하고 지금 술을 드시니까 아, 그렇게 몸을 돌려서, 몸을 돌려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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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죠. 제가 내 몸을 돌려서 항상 대화할 때는 몸을 돌려서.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집에 가셔서 대부분 이렇게 널브러져 자잖아요. 내가 어디서 잔지도 모르게.
네. 네네.
그때 항상 꼭 명심해야 될 거는 비계를 비셔야 됩니다. 비계 없이 자시면 숙취가 심해요.
그게 근데 흉쇄유돌근이랑 무슨 상관인 거죠? 저게?
그러니까 이 목을 내가 그냥 이 맨바닥에서 자거나 딱딱한 바닥에서 잤을 때 흉쇄유돌근이 긴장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꼭 베개를 베고 주무셔야 됩니다.
네. 네.
긴장도를 낮출 수 있게.
그럼 영준 코치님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그런 것들을. 그래도 한 네다섯 병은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넘어가면 힘든 것 같아요, 요즘에.
잘 드시네요. 어쨌든 술도 굉장히 잘 드시고 그러면 영준 코치님은 숙취가 없으신가요? 숙취 없애는 방법도 다 알고 있는데.
숙취 심해요.
뭐죠 그러면? 그럼 이게 신빙성 있는 건가요?
그거는 신빙성 어느 정도 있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고요.
아니 근거가 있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목이 안 좋아요. 목 상태 자체가 우선 안 좋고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수업할 때 제가 자세가 되게 안 좋아요.
네. 그럼 방금 얘기하신 거 하나도 안 지키시는 거네요?
근데 그건 있어요.
다 꺾어 드시고 이렇게 얘기하고 베개도 안 베고 자시죠?
그러니까 그거는
네. 네.
내가 <laughs> 그 이론적인 거, 친구들 재밌으라고 그냥 한 거지. 그냥 목이 안 좋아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걸, 아니 전혀요.
화나셨나요? <laughs>
그거를 왜 자꾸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한 거잖아요. 그걸 왜 이렇게 딥하게 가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감명을 받았던 게 아니라 제가
아니 애들이 지루해 하니까 거기 잠깐 넣은 거죠.
아, 지루하니까. 아, 그러면 워플에 계신 분들은 다 술을 이렇게 마시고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시고 요렇게 마시겠네요, 이제 앞으로.
예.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죠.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걸 중간에 잠깐 보여주기 재미로 한 거지.
아, 있다. 재미로. 아, 재미 요소로.
그렇죠.
아, 또, 네.
왜냐하면 거기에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예를 들어 교통사고 났을 때 후방에서 빵 쳤을 때 우리의 목이 이렇게 딱 꺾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 이제 시간이 지나서 막 두통도 오고 후유증이 오잖아요. 그중 하나도 이제 흉쇄 유돌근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묶어서 이런 액션이 비슷하니까 그거를 얘기를 한 거지.
아, 아, 그런 얘기를 <laughs>
그거를 지금 계속 10분째 <laughs> 넘어가세요. 그냥 <laughs> 넘어가 주세요.
아, 네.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코치를 하셨는데 그 오랜 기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원래 매년 매년 있었던 것 같아요. 매년 매년 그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제일 가깝게는 그 작년에 재팬 프로 때 장성엽 선수가 우승을 했을 때 백스테이지에 있었거든요.
네네.
이제 백스테이지에 딱 이 조명, 이런 느낌의 조명이었어요.
네네.
저희는 백스테이지에서 무대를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순간이었으니까 이렇게 딱 1등 하는 호명하는 순간 피디님이랑 저랑 그 영양코치님이랑 약간 거의 오열을 했죠.
네네.
약간 그때가 이렇게 이런 조명도 저희한테도 왔거든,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앞에서 1등 하고 나서 강민이를 따라해서 장성엽 선수가, 네, 장성엽 선수가 강민이를 따라 하려다가 안 돼!
네네. 아, 네네.
했거든요.
네네네.
하여튼 그래서 약간 그렇긴 했는데 그래도 그 장면이 되게 조금 그 view가 저한테는 되게 좀 영화처럼 남았어요.
아, 네.
그래서 그게 약간 잔상으로 지금 탁 남아요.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 그때가 가장 최고의 순간이었다. 올해 또한 그런 최고의 순간이 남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왜 바라시죠?
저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좋은 말씀 드린 거.
약간 저 때문에 바라시는 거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냥 그런 순간이 또 있으셨으면 좋겠다고요.
네네. 아, 그쵸. 있으면 너무 좋겠죠.
네, 근데 왜 바라냐고 하면, 네, 아니,
네. 네. 뭔가 의도가 있는 것 같으셔가지고.
원래 좀 되게 네거티브 하신가요?
아니에요. 그러진 않고 저도 되게 긍정적이에요. 저는 항상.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편하고 또 소소하게 토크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 이렇게 진행해본 이렇게 토크가 어떠셨는지.
네. 크게 뭐 어땠다는 없어요. 그냥 장봉팔 씨 반갑고, 네. 장봉팔 씨의 인터뷰인데 반은 장성엽 얘기를 한 것 같고, <laughs>
아, 네네.
그렇게 지금 저를 유도하셨던 것 같아요. 장봉팔 씨가.
제가
네. 그래가지고.
저는 전혀 그런 건 없었고, 예, 얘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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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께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주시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릴캐스트? 릴캐스트 맞나요?
네네네.
네, 릴캐스트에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조금이나마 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그냥 꾸준히 묵묵하게 열심히 제 하는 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릴캐스트의 제인봉팔, 장봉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